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새해가 밝았습니다. 오늘 드디어 콜비가 올랐습니다. 새해가 밝았으니까 새해 인사부터 받고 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년 한 해도 고생 많으셨고 올 한 해도 항상 안전하게 운전하시고 돈 많이 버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악플 다시는 형님들께 한번 더 올리겠습니다. 그럼 요금이 어떻게 변경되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기본 요금 일 점 오 킬로미터 기준 삼천삼백 원에서 사천 원으로 변경되었고요. 건당 수수료도 삼백 원에서 오백 원으로 변경되었습니다. 그리고 추가된 부분은 원천세 삼 점 삼 퍼센트와 고용보험 비용 영 점 칠 퍼센트가 한 콜당 차감되는 방식으로 변경되었습니다. 그리고 야간 할증 또한 삼백 원에서 오백 원으로 변경되었습니다.
배달료를 인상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. 식당 업주들이 불만을 나타내고 있는 가운데 소비자들의 부담도 늘어날 전망입니다.
기사들 입장에서는 백 원이라도 오르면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금액이 오른 만큼 이제 상점 사장님과 배달 음식을 시켜 드시는 손님들께 부담이 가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콜비가 오른 만큼 저희 기사들도 조금 더 책임감을 갖고 신속 정확하게 배달을 할 수 있게 노력을 해야 되겠죠. 어, 손님들도 항상 갓 지은 밥처럼 따뜻하게 드실 수 있게 더 신속하게 배달을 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첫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늘이 무너져도 이 배달만큼은 하고 죽겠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열심히 한번 오늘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첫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어떻게? 안녕. 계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현재 시간 세 시 이 분이고요. 일 라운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건수는 열일곱 건 마쳤고 금액은 칠만 원이 찍혔네요. 현재 시간 다섯 시 십오 분이고요. 오늘 피크타임 빡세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마지막 콜까지 완료했고요. 현재 시간 열두 시 삼십육 분입니다. 총 칠십 건, 콜 칠십 건 완료했고요. 금액으로는 이십팔만 육천사백 원이 찍혔습니다.
새해 첫날부터 콜비가 오른 덕분에 수월하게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앞으로 세금에 관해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날 하루만큼은 콜비가 올라서 너무 좋았습니다. 상점 사장님 그리고 손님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근무하고 있는 리드콜 관계자님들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영상 시청해주시는 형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